오늘 6월 5일 27일차다. 오늘 빌랄바를 떠나서 또다시 출발한다. 아침 7시. 오늘은 갈 곳이 애매한 거리다. 어제 그 핸드릭이 얘기하기로는 그 아저씨가 이곳에서 10년 동안 살았다고 자기는 들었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10년? 솔직히 너무 10년은 길어. 알베 생긴 게 언젠지도 모르겠고. 근데 그분이 말씀을 손짓 또 말 이렇게 해가지고 나한테 말해주기를, 자기는 2년 동안 여기 살았고 6시가 되면은 호스트가 퇴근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오전까지, 다음날 오전까지는 자기가 주인이라고, 자기가 관리한다고 그렇게 얘기한 걸로 나는 이해했다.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런데 지금도 그분은 문 앞에 서서 담배를 피우고 계셨는데, 출발하는 사람들마다 부엔카미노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길을 가르쳐 주시고, 매일매일 반복되는 그런 일상일 텐데 과연 무슨 마음일까? 떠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안개 속으로 들어간다. 찝찝하다. 하지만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좀 내리막길이야. 좀 환해 보여. 살짝 넘어가는 것 같다. 다행이다. 어제 같았으면 큰일인데 다행이야. 그리고 와, 오늘따라 이렇게 초반부터 두 사람이나 보이지? 한 사람은 주민, 두 사람은 순례자. 항상 산티아고 가까이 갈수록 사람들이 많이 보인다. 항상은 아니지? 그때 한번 보니 경험 안 했으니까.
벽들이 참 정갈하게 잘 올라갔네. 아, 솔직히 북부길 내륙길로 들어서면서 이 표시석이, 저 표시석이 너무 많이 보인다. 지나치게 보여. 어떤 때는 한 20m 뿐이 안 떨어졌는데 두 개가 보여. 아니, 그럴 바에는 좀 해안길 쪽에다 좀 설치를 좀 하지. 이쪽 길에는 그냥 엄청나게 보인다. 내륙으로 들어서면은 길은 잊어먹을 이유가 없을 것이다. 왜? 해안길 쪽에는 저런 표시석이 없고 그냥 페인트 칠해놓고 아니면은 교통 표지판 같은 데다가 가로등에다가 표시만 해놓고 내가 못 본 건 아닐 테고. 아, 너무 차별하는데? 이쯤 되면은 바로 정도 하나 나오야 될 법도 한데 8km째 아무것도 없어. 2시간 걸었는데. 역시 북부길은 바르나 자판기가 보이면 무조건 쉬어야 되는 건가? 귀하다 귀해. 아, 한 9km 정도 오니까는 살짝 사이드에 카페가 하나 있네. 역시 모닝커피는 진리야. 아, 커피 마시면서 지도를 살짝 보니까 한 3km 정도 떨어진 곳에서도 카페가 있는 것 같은데 상관없어. 거기서는 약간, 지금 바세린을 미처 바르지 못했는데 바세린을 좀 바르고 가야 될 것 같고, 옆에서 같이 커피 마시던 여성분이 오늘 어디까지 갈 거냐고 물어보길래, 아, 결정 못했다. 가다 갈림길이 있는데, 오른쪽은 짧지만은 끝까지 가야 된다. 중간에 멈출 수가 없고 알베르가 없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면은 좀 돌아가긴 하지만은 중간에 한 두 군데 정도의 알베르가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쉴 수도 있다. 그래서 아직 결정을 못했다 하니까, 아, 본인도 그렇다고 지금 어떻게 할지 가서 결정해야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네. 보면은 순례자들을 보면은 거의 다 같은 생각이야. 보면은 비슷비슷해. 뭐 같은 사람이니까 힘든 건 똑같거든. 오늘도 여지없이 나타나는 옛날식 다리. 이분 낚시하려고 오셨나 보다. 여기서 낚시를 하나? 아, 왜 여기 차를 세워놓고 낚싯대를 꺼내놓고 있을까? 플라이 낚시 같은 거라도 뭐 하시려는 건가? 요. 고기가 있을 법도 하다. 물이 생각보다 조금 조금 깊다. 얕지는 않네. 항상 초반은 뭐 힘들 때도 있지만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좀 여유로워. 10km? 괜찮아. 20km까지는 그래, 아짜 좋다 할 수 있고, 30km까지 가면은 힘들어. 그 이상 가면은 미치겠어. 오늘 아마 미치겠어 말 조금 나올 정도까지 오늘도 걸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뭐 오늘이 27일째지만은 27일째까지 하루하루가 끝을 알 수가 없었으니까 일단 가고 보는 거지 뭐.
<laughs> 야, 이건 뭐지? 현재 여기가 바몬데라는 곳이고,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다. 뭐 길이는 큰 차이가 안 난다. 나는 오른쪽으로 일단은 첫 번째 코스를 잡고 한 2km 정도 걸어가면은 왼쪽과 오른쪽 길에 또 합류 지점이 나온다. 거기서 다시 한 1.5km 걸어가면은 또 다시 갈림길 한 3.5km 정도, 4km 정도 가까이 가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갈림길이 나오는데, 그때서 왼쪽으로 할까 오른쪽으로 할까 결정을 해야 되고, 이거 바몬데에는 은근히 카페가 많네. 사람들이. <laughs> 아하, 아, 그쵸. <laughs> 누군가 신발 한 짝을 99994 100km대가 깨졌다. 난 맨 처음에 99,994 돼 있어가지고 왜 킬로미터에 콤마를 찍었을까, 마침표를 안 찍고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저건 킬로미터를 나타낸 것이 아니라 미터수를 나타낸 것이다. 99,000미터 남았다. 그러면 콤마가 아닌 마침표가 맞지? 아니, 마침표가 아닌 콤마가 맞지. 99,000미터.
99,000m 1m당 2보로 따지면 20만 보가 남은 거네. 20만 보. 어휴. 이제 여기서 기차길을 건너 왼쪽으로 조금만 가면은 아까 첫 번째 갈림길에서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졌던 길이 다시 합류하게 된다. 다리 건널 때 물을 보는 거는 언제나 좋아. 갈림길이다. 킬로미터가 달라. 오른쪽으로 가면 86km 남았고 왼쪽으로 가면 95km 남았고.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가? 여기는 오래되면은 허무는 게 아니라 그냥 무너질 때까지 그냥 냅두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아예 건들지를 않아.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확실히 내륙길은 좀 심심한 면이 없지 않아 있다. 북쪽 해안길 쪽으로 좀 걸었을 때는 산도 있고 초원도 있고 바다도 있어서 초반에는 좀 와와 하면서 다니기도 했고 그랬었는데, 내륙길로 들어서면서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라서 그런 건 없고 조금 지루한 분위기가 좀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다. 프랑스 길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다 내륙길이긴 하지만은 바도 많고 좀 아기자기한 면도 없지 않아 있고, 조그만 마을들도 보통 순례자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은 활성화되어 있었는데, 이쪽 북쪽 길에서는 내륙 쪽으로는 마을이 있어도 거의 다 폐가이다. 폐가다. 거의 다 폐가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지루하면서도 썰렁한 기분이 없지 않아 있다. 다니는 사람도 많지 않고, 말하는 순간 두 사람이 보이네? 어디서 나타난 거지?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온 건가? 하여튼간에. 근데 조용히 걸을 생각이라면은 이보다 좋은 길은 없다. 와, 높다. 저거는 개가 아니야. 호랭이, 호랭이. 와, 씨. 야, 털 무늬도 호랭이 무늬냐? 겁나게 시려. 그나저나 집이 담이 어마어마하구만. 요렇게 생긴 거는 과거에 어떤 용도로 사용했다는 것인가는 모르겠다. 가끔 보인다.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성곽 중앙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의 집? Can I use it?
Booking, you can use these, you can use this, yeah?
Yes. Yeah.
And this is our limited choice Of things we have. We've got some rice, some tomato, some tuna, but as I say, it's all very limited.
아하. Oh, I like this.
You like that? <laughs> Okay, well, yeah.
Yeah.
And there's a small charge for these.
Yeah. And how to pay here?
Yeah. No, put the money in here.
Ah.
Yeah, just wherever this opens. Yeah. And then here we have.
Uh-huh.
We should get some coffee on, but tea and coffee is gratis. You know, no charge, no charge, no charge.
No charge, free.
Tea and anything in here, by and large, I know there's not a big selection, but anything in here,
Yeah.
You can help yourself.
yeah, help.
This is free.
오늘 묵을 알베르게다. 이 마을에는 알베르게가 두 군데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여기 슈퍼가 없어. 한 500m 떨어진 곳에 바가 있는데 거기서는 간단하게 저녁 식사만 할 수 있고 슈퍼가 없다. 그래서 그런지 이 안에서 아주 간단하게 소분된 스파게티나 캔 몇 개, 맥주 정도, 그 정도는 판매를 하고 있다. 가격도 저렴하게. 그리고 가격은 숙박비는 donation이고 탈수기가 있어. 다행히도. 빨래는 잘 말릴 것 같아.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잘 해주신다. 참 마음에 드는 곳이야. 소켓만 빼면은. 하여튼 어딜 가나 소켓은 항상 문제가 되긴 하는데 들어갈 때부터 들어가서도 참 마음에 드는 곳. 그리고 부엌이 상당히 크고 프리로 먹을 수 있는, 마실 수 있는 차들이 비치되어 있고, 냉장고에는 다른 순례자들이 남겨놓은 것들을 마음껏 먹어도 된다고 하는데 간혹 가다가 현지 있는 순례객이 넣어놓은 물건도 있기 때문에 그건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렇게 과식하지 않을 거라면은 여기 있는 거 그냥 간단하게 먹어도 큰 문제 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오케이. 한넥스 샤워가 나오면 들어가야 되겠다. 이거 아까 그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하면 95km 남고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85km 정도 남은 건데 현재 이 위치에서는 85km 남았다고 되어 있다. 그 정도. 그리고 이번부터는 하루에 2개 이상씩 스탬프를 찍어야만 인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 가지고 가는 곳곳마다 내일 또 여기서 한번 찍었으니까는 내일 갈 때도 거기서 한 번 더 찍어야 될 것 같다는 얘기를 해주시네. 사리아에서, 프랑스길 사리아에서도 그때부터는 100km 남은 지점부터는 스탬프를 2개 이상씩 찍어야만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다. 상당히 친절해. 참 마음에 드는 곳이야.
일단 짜파게티 스파게티 스파게티를 한번 먹어보려고 물을 끓이고 있고, 오케이, 물 끓는다. 잠시만. 물을 끓일 때 소금을 한 꼬집 넣고 팔팔 끓은 후에 스파게티를 집어넣고, 스파게티 면이 좀 납작하네. 그리고 한번 10분 정도 끓이라고 한다. 완성. 토마토 케첩에 스파게티, and 오징어 먹물캔, 뭐 오징어가 들어있는 까만, 하여튼 그거 간단하게 점심을 먹어보자. 요건 딴 거는 이따 저녁에 다시 한번 먹어야 되니까 요거 남겨두고, 맥주 먹다 남은 거 그대로 놓고 요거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
Is that what you meant?
You know what? It probably it's good. I'm gonna put a little more salt.
오징어 캔과 스파게티랑 진짜 잘 어울린다.
Sorry, is that all right?
맛있어.
Okay. It's a very easy meal to make.
Perfect. Perfect.
Yeah.
It's one of my favorites.